안녕하세요. 내 차를 내 입맛대로 요리하는 남자 차요남입니다. 오늘은 저번 뒷바퀴 활대 부싱 교체 영상에 이어 뒷바퀴 활대 링크 교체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저 작업을 할 때만 해도 하체 부품의 구조나 역할을 전혀 모른 채 무작정 도전했었는데요. 그래서 그랬는지 지금 영상 편집하며 보니까 또 쓸데없는 삽질을 많이 했네요. <laughs> 여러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저 같은 삽질하지 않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활대 링크는 위아래가 똑같이 생겼는데요. 아래쪽은 활대와 연결되고 위쪽은 trailing arm과 연결돼서 울퉁불퉁한 노면을 달릴 때 완충작용을 통해서 안정된 승차감을 주는 부품입니다. 우선 활대 링크를 고정하고 있는 위아래 십칠 밀리미터 너트를 풀어줘야 하는데요. 잘 풀리라고 방청 윤활제 먼저 뿌려주고요. 너트를 약간씩만 풀어줍니다. 어, 그런데 위쪽은 trailing arm 간섭이 있어서 짧은 복살과 헤드 부분이 작은 라쳇 렌치로 풀어줘야 할 것 같은데요. 어, 저는 전동 라쳇 헤드 부분이 작아서 전동 라쳇을 수동 라쳇처럼 저렇게 사용하여 풀어줬습니다. 그런데 저렇게 전동 라쳇의 토크 범위를 넘어서는 작업을 수동으로 억지로 자주 하게 되면 저 전동 라쳇이 고장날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으니까 어, 가능한 한 상황에 맞는 공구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너트를 다 풀어도 활대 링크가 잘 빠지지 않는다면 저렇게 잡기로, 어, lower arm을 들어 올려서 수평을 좀 맞춰주면 빼내기가 좀 더 쉬워질 수 있어요. 어, 활대링크 빼내실 때는 아래쪽 활대 부분보다는 위쪽 trailing arm 쪽을 먼저 빼내시는 게 정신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래쪽은 활대가 탄성이 있기 때문에 빼내려고 망치로 탕탕 쳐도 그냥 흔들리기만 할 뿐 잘 빠지지 않거든요. 제거된 활대 링크인데요. 보시다시피 고무가 다 삭아버렸죠. 헤드 부분도 저렇게 쉽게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걸 보니까 수명을 다한 지 한참 지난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새 활대 링크인데요. 어, 지금 보시는 장면이 오늘 제 첫 번째 뻘짓입니다. <laughs> 새 활대 링크에다가 지금 실리콘 그리스를 바르고 있는데요. 사실 저 활대 링크는 저 고무 부분이 어떤 다른 부품들과 마찰이 일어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어, 굳이 실리콘 그리스를 바를 필요가 없는데, 뭐 굳이 바른다고 하면은 저 헤드 부분 쇠로 된 나사 부분 녹이 슬지 말라고 뭐 방청 윤활제라든지 뭐 일반 그리스를 나사 부분에 발라주는 거는 이해가 되겠는데, 저렇게 아무런 마찰도 일어나지 않는 고무 부분에 실리콘 그리스가 좀 비싸거든요. 어, 값비싼 실리콘 그리스를 저렇게 낭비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새 활대 링크를 위쪽 trailing arm과 아래쪽 활대 부분에 적당히 너트를 체결시켜 줍니다. 어, 이제 제 두 번째 뻘짓이 나올 텐데요. 어, 적당히 체결하면 마지막으로 토크렌치를 통해서 완전히 체결해주면 뭐 작업이 끝나는데, 굳이 저거를 공차 체결을 하겠다고 어, 또다시 밑에다가 잡기를 들어 올려서 어, 공차 체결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 작업을 하고 있을 때는 몰랐는데 어, 공차 체결이라는 게 활대 링크처럼 고무 부분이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부품에는 필요가 없고, 어, lower arm bushing이라든지 trailing arm bushing, upper arm bushing 등과 같이 어, 하체 정비를 위해 차체를 들어 올리면 하체 부품들이 아래로 처지게 되는데요. 이 상태로 체결을 하고, 어, 타이어 체결을 하고 나서 바닥으로 차체를 내리게 되면 어, 그런 부싱류들은 정비할 때 말고는 대부분의 시간을 뒤틀린 채로 인생을 보내야 하거든요. 어, 그렇게 되면, 어, 부싱류들의 수명도 두 배 이상 더 빨리 단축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공차 체결을 해주는 것인데, 어, 저 활대 링크는 원래부터 보시다시피 자유자재로 뒤틀릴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 공차 체결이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laughs> 제가 어디서 주워들은 건 있어가지고 하체 정비는 무조건 다 공차 체결을 해야 하는 줄 알고 저렇게 또 삽질을 하고 있네요. 어, 이제 반대편 쪽 활대링크 교체를 해줄 건데, 어, 또 전동 라쳇을 가지고 수동처럼 저렇게 풀다가 또 바닥으로 떨어뜨리고 생쇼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쪽 부분은 좀 더 우여곡절이 있었는데요. 조수석 쪽보다 이쪽 운전석 쪽 활대 링크는, 어, 고착이 더 심해서, 어, 잘 풀리지가 않아서 좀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저 너트가, 어, 활대링크 쪽 나사 부분하고 고착이 돼 있어서, 어, 나사하고 너트가 함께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위쪽 부분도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그 나사와 너트가 함께 돌아가는 것이 보이시죠? 어, 계속 저렇게 헛돌고 있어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좀 하다가 어, 바이스플라이어, 어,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샀는데요. 어, 그 제값을 톡톡히 하고 있는 녀석입니다. 어, 저 바이스 플라이어를 어, 저쪽 고무 부분에다가 꽉 물린 상태로 한번 풀어보자 하고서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어, 다행히 위쪽 부분은 저렇게 잘 풀리는 모습이 보이시죠? 어, 아래쪽 부분은, 어, 위쪽보다 고착이 더 심했는지, 어, 바이스 플라이어로 꽉 물어도 잘 안돼서 몇 번이고 다시 시도하면서, 어, 전동 라쳇 말고, 어, 임팩 렌치로, 어, 더 강하게 풀어줬더니, 어, 다행히 풀렸습니다. 운전석 부분도 이렇게 탈거 마무리하고 새 활대 링크를 조수석 쪽 작업할 때와 똑같이 공차체결, 뻘짓 신공을 시전하면서 작업을 마무리해 줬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런 쓸데없는 짓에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또 재료들을 낭비하지 마시고 한 큐에, 어, 시행착오 없이 성공적이고 즐거운, 어, DIY 다이 작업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